자, 여기는 내 자연수 ABCD가 있다. 자연수야. 그런데 요거의 소수 부분하고 요거의 소수 부분의 차를 구하는 건데 ABCD만 찾으면 끝나는 거잖아, 사실. 여기다 집어넣어가지고 이 소수 부분, 이 소수 부분 찾을 수 있잖아. ABCD를 찾아보자고요. 가하고 나하고 이런 정보, 가하고 나하고 이런 정보가 있어. 가는요, A, B, C, D. 정보가 더 있었어야 되는데, 그치? 자, 그랬더니, 봐봐. 얘 나가 되다라는 정보를 주고 있네. 얘네들은요, 모두 자연수라는 거야. 이게 뭔 말을 하고 있습니까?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A는, B는, C는, D는 제곱수여야 되는 거야. 예를 들면 4, 16, 25 이런 거야지 근호 밖으로 나오면서 자연수가 될 거 아니겠어요? 대단한 힌트네. 그럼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3a 더하기 b가 있는데 21. A도 자연수, B도 자연수인데 21을 안 넘어. 그러면서 제곱수 중에서 25는 안 되고 그 밑에 거 뭐 있어? 제곱수 중에 25 밑으로 16 있잖아. 그냥 한번 해보자고요. B가 16이면 얘 얼마야? 5가 돼야 되잖아. A 자연수 안 되죠? 안 돼. 그 다음에 그 밑으로 제곱수 뭐 있어? 9. 9가 되면 얘가 12가 돼야 되지. 그럼 A는 얼마? 4. 이렇게 되면 되네? 찾았네? 그럼 한번 여기 자, 봐봐요. 12 더하기 9는 21. 만족하잖아. 자, 그래서 A하고 B를 찾았단 말이야. 아, A는요, 4고요. B는 9야. 이렇게. 자, 그 다음 것도 한번 찾아볼게요. 2C. 자, 그러면 제곱수인데 113을 안 넘는 제곱수. 100부터 한번 가볼까요? 이거 100이면 얘는요, 자연수가 안 나오지. 그러면 90, 81. 81이면 얼마입니까? 32. 얘가 32가 돼야 되지. 오케이? 얘가 32가 되려면 C가 얼마야? 16이면 되네. 제곱수 나오네. 그쵸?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아, C는 16이고 D는 81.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찾았어. A, B, C, D 다 찾았으니까 이제 뭐 하시면 돼? 집어넣으시면 되지. 자, C-A가 얼마입니까? C-A도 구하고 갈까요? 요거에서 요거 뺀 거 12. 그 다음에 D-B도 갈까요? 자, 72. 이게 되겠죠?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갑니다. C-A가 얼마야? 12니까 3루트 10이야.
3루트 12. 얘는요, 루트 안으로 들어가 봐. 3의 제곱으로 들어가겠죠? 9, 2, 18, 9 이런 거 108이라고요. 얘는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는 수인지 알아요? 108은? 얘는 10보다 크겠죠. 루트 100. 오케이? 루트 121보다 작아요. 오케이? 그럼 얘는 정수 부분이 10이라는 거 알겠어요? 자, 그래서, 자, 3 루트 12의 정수 부분이 얼마라고요? 10이라고요, 10. 그럼 소수 부분은? 정수 부분을 빼면 되잖아. 오케이? 자, 얘 끄집어내고 끄집어냅시다. 얘는 4, 30이니까 2 앞으로 나가겠죠. 6 루트 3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는 거네요. 소수 부분 구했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얘 한번 해볼게요. 루트의 3분의 2에 d-b가 72야. 약분하시면 자, 3, 1은 3. 얘 얼마입니까? 3, 2, 6. 그쵸? 3, 4, 12. 이렇게 되는 거네요. 됐어요? 얘는 얼마야? 48, 루트 48이잖아. 오케이? 루트 48은 7, 7, 49. 7보다 작죠? 얘 정수 부분 6이네, 6. 오케이? 얘의 정수 부분이 6이니까 소수 부분은요, 루트 48에서 정수 부분이 6을 뺀 거. 돼요? 자, 48은 16 곱하기 3이니까 4루트 3 빼기 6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소수 부분 구해서 여기까지. 차를 구하래. 차니까 우리 어떻게 합니까? 절대값에 6루트 3 마이너스 10 빼기 4루트 3 마이너스 6 절대값. 됐어요? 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6루트 3에서 4루트 3을 빼면 2루트 3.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돼서 마이너스 10 더하기 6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요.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또 따져야겠다, 그치? 얘는 얼마야? 들어가시면 루트 12, 루트 16. 얘 양수야, 음수야? 루트 12에서 루트 16을 빼는 거니까 얘 음수잖아. 그쵸? 얘가 음수라고요. 그럼 절대값 어떻게 벗겨져? 마이너스 달고 벗겨질 거 아니야. 안에가 음수니까. 이해돼요? 그래서 얼마? 4 마이너스 2 루트 3. 이렇게. 됐어요?